네, 안녕하세요. 오늘 꺼벙이 봉사단에서 어르신을 위한 효도잔치 대공연을 오늘 한다 그래서 오늘 또 재향군에서 또 이렇게 봉사활동을 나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안에서는 이렇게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당에 내려야 내려.
아, 역전의 용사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laughs> 야, 그러니까 이게 뭐 매 오늘도 나타났습니다.
걸려서 내가 올라간다. 또 촬영하는 날입니까?
오늘도 나타났습니까?
오늘 짜장밥 먹는 날입니다.
예.
짜장을 맛있게 갖고 왔으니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레이저 나가나?
차 오래 갖다 놔야지.
레이저 나가나 보겠어.
나는 뭐 매일 나가고
아유, 매일 나오시네요 정말. 야.
그래서 나 이제 차 대야지.
예, 주차해 보세요.
네.
예. 네, 오늘 행사장에 식당 봉사 설거지 및 배식 예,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최대 안보단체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할 장소입니다. 예, 안에 보겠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한 명도 안 계시는데 잠시 후에는 이제 약 한 오백 명 정도가 이제 오실 것 같아요. 아우, 자리가 없어요. 아, 좀 있으면 이제 우리 박정희 우리 이사님 뭐 저기 뭐야 중국집 차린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오늘 또 가서 한번 보고 와가지고
그랬는데 보니까 힘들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어, 또 우리 중국집 차린다 그러면 또 머리 아픈데 봉사분 나오시고 중국집 차리시면 안 돼요.
아, 예, 그쵸.
<laughs> 봉사.
탕수육에다가 소주 다 마시라고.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설거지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투구를 입고 있습니다. 투구. 예, 전쟁을 나갈 때 예, 우리 방탄복을 입듯이 설거지들 할 때는 또 이렇게 앞치마를 또 입어야 됩니다. 아, 우리 박보고 부장님 오늘 저 땀 좀 한번 흘려주세요. 흠뻑. 예, 여주 시민을 위해서 어르신들에서 뭐 한번 예, 다음에 차기 저기 도전하시고요. 땀 흠뻑 흘리시고. 아, 우리 김근사 선생님, 아, 오늘 모처럼 이렇게 또 우리 봉사에 참여하신 것 같아요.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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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도전해? 폼 나네. 뭘 모처럼이요, 씨. 나, 나, 나 설거지 도사야, 나 일단.
도사요? 예, 오늘 한번 설거지 실력 좀 보겠습니다. 예.
설, 설거지 지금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갑시다. 장갑 끼로.
두껍네. 모자. 사모님 마스, 마스크 드릴까요?
아, 참 맞아.
여기 있습니다.
예, 예.
팀장님 들어가셔야 돼. 근데 면접만 끼셔.
예, 면자박 끼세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 선배님들의 조언이 맞는 겁니다.
언니가 일단 밥을 푸실 거잖아요.
예, 뒤엔 또 연필로 갖다 머리핀을 합니다. 예, 머리를 이렇게. 야, 대단하십니다, 역시.
네.
예, 우리 또 정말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또 강정호 우리 사모님과 우리 박두영 우리 시의원님 사모님, 아유, 정말 또 이렇게 봉사에 참여 감사드립니다. 예. 어우, 밖에 또 이렇게 많이들 와 계시네요. 예. 예. 예, 어, 권희영 선생님 오늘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화이팅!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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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자, 일로 오세요. 자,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오백 명, 오백 분이 이제 식사를 오시는데, 자, 오늘 한번 땀을 흠뻑 젖히겠습니다. 자, 여주시 재향군의 화이팅!
화이팅!
예, 한번.
즐거운 마음으로 웃으면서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화이팅! 자, 입장해 주십시오. 자리 배치.
하고 화면이 그게 더 좋은데?
자,
소리?
네, 이제 각자 임무를 맡아서 예, 배치 중에 있습니다. 전투 배치. 예, 군대용으로 전투 배치입니다. 전투 배치. 전투 배치 붙이겠습니다. 자, 안에서 이제 우리 일 팀, 우리 박종희 우리 이사님, 박포구 우리 부회장님 이, 일 팀, 백묘상 우리 이사님 이 팀, 우리 저 권일영 이사님과 저는 이 팀입니다. 이 팀. 예.
남는 게 없네.
안 맞고요, 안 맞고.
아, 나 거야 이제 물이 들었어.
맞고요? 알아서, 예, 예.
안 먹은다니까.
그래서 편하신 대로.
어차피 여기 빠져.
예. 떡. 오늘의 떡.
김치나 그럼 두 개가 비었잖아요? 두 개가 비었는데 떡을 두 개를 더 달라는 사람은 하나 더 주시고 여기다. 네. 아니 뭐 그냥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분이 더 있어 담으실 사람이 한 분이 더 있어야 되는데 세팅이 이렇게 네 개.
네, 안에서는 이렇게 설거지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 워밍업, 워밍업이라죠. 예. 이제 열한 시 반부터 이제
언니가 그러면 두 개에서 요걸로
예, 배식이 이제 시작돼가지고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지금은 아직 한 분도 안 계시죠? 예, 이제 오 분 후에는 배식이 예, 바로 시작됩니다.
네, 이제 작전 회의 중입니다, 지금. 예, 군대에서 작전하듯이 설거지할 때도 작전이 꼭 필요합니다. 작전에 실패하면 전쟁의 실패와 똑같습니다.
경계에 실패를 해야지 실패하는 거지.
예, 설거지.
작전은 실패할 수 있어. 그쵸 형님? <laughs> 에이, 경계에 실패하면 큰일 나는 거야.
배식에 실패하면 용납이 안 됩니다. 전쟁에 실패해도 배식에 실패하면 그
큰일 나는 거야. 맞습니다.
예.
응. 네, 아니 맞다 그래야지 뭐. 네? 아니 형님, 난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아니 오라 그래서 봉사 안 하는 걔 대고 오늘도 또 오셨습니다. <laughs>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 거야?
뭐라고 해놓고?
네, 오라 그래놓고 오늘도 또 오셨습니다.
예, 배식 시작됐습니다. 예, 이제 어머니 아버님들이 예, 이제 한 분 한 분씩 이제 들어오고 계십니다. 예, 오늘 이제 짜장면밥, 예, 오늘 무료 배식이라 예, 많이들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자, 긴장되고 있으시죠? 이제 계속 들어오겠습니다. 아, 우리 김기상 우리 이사님 긴장되십니까? 아, 예, 긴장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느낌이 없습니다. 예.
예, 금방 꽉 찼죠? 예. 줄이 이제 이어져서 약 한 사오백 분이 오늘 드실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임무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할만합니까?
네, 오늘은 좀
아, 뭐, 뭐, 예, 어, 보직을 오늘 또 좋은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은 약간 좀 수월합니다. 네? 네, 이게 또 오래되니까 또 경력사원이라고 또 뒤로 또 빼네요.
예.
참나.
이게 지금 보면요. 예, 또 맨날 힘든 것만 하면 안 되니까 또 때로는 이렇게 또, 예, 꿀보직, 예, 봉사도 있어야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자리가 없습니다, 이제. 예. 자리가 없어서 이제 배식을 잠깐 중단하고, 예, 이제 계속 한번 또 드시고 또 나가야 또 다시 한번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분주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백 몇 호일걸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많이 드세요. 아, 예. 박부고 회장님 할만하세요? 아, 아직 시작이에요, 이제. 예. 예, 역시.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역시. 봉사의 달인들은 이런 걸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땀 났어, 땀 났어, 이제.
어우. 어우, 우리 저, 박승일 회장님한테 그냥 봉사 이 말씀 열심히 하셨어요.
이제 열, 열 받았어, 열 받았어.
열 받았어, 열 받았어.
열 받았어.
예, 열 받았습니다. 탄력 붙었습니다. 탄력! 화이팅! 네, 여기서 또 한국에서는 또 수저하고 젓가락, 예, 설거지에서 여기서는 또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또 이렇게 삶습니다. 삶어. 예, 이렇게 정말로 여주시 노인복지관에서는 깨끗하게 이렇게, 예, 위생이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줄이, 줄이 엄청나네.
그러니까요.
아유, 줄이 엄청납니다, 줄이. 줄이 지금 보통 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아우. 지금 주차장까지 줄 서 있습니다, 주차장까지. 예, 예, 예. 어, <laughs> 예. 지금 주차장까지 줄 서 있어요, 주차장까지. 야.
잠시만요.
네. 옮겨드릴까요? 일 층까지 줄이 쫙 서 있어요, 지금. 예. 음, 아. 맛있게 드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다 보셨어요? 아, 재밌었어요?
거의 다 끝났어요.
아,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재밌더라고요.
아, 예.
줄. 아, <laughs> 예. 맛있게 드세요. 아, 예. 밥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기차 소리 같이 들리죠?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거를 가져가서 저기다 한번 세팅을 해주시면은 예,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저의 임무는, 예, 물컵 닦기하고 다시 갖다 놓는 일입니다. 예, 아직까지 밖에는 많이 불리합니다. 지금. 안에서도 지금, 예, 많이 불고 네, 이제 밥, 김 빼는 겁니다. 아, 아, 땀이 좀 납니다. 이제 땀이. 예. 예, 아, 예. 자, 쌓이고 있습니다. 쌓여, 쌓여. 예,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삼백오십 명이 남았는데요. 공연장이 이제 끝나고 다 오셨고 여기 저기 그 복도 끝까지 한 뭐 백삼십 명?
백삼십 명.
아까 백오십 명이라고 그랬는지가
아, 제가 참 드렸어요.
아, 예. 우리 지원 사격단이 왔습니다. 김양순 이사님. 어, 후. 투자 바퍼스의 세 번째. 야, 홍만마. 안녕하세요. 아, 봉사의 달인입니다. 예. 수고 좀 해주세요. 예, 이제 백오십 명 남았습니다. 백오십 명. 다 했습니다.
맨날 백오십 명이래. 아까도 백오십 명이래.
<laughs>
아니 그거 저거 주특기요. 아까는 백삼십 명에서 백오십 명 늘었어.
예, 힘내십시오. 백오십 명. 막바지. 추라이. 군대에서만 보던 추라이입니다. 추라이. 예. 아, 이제 거의 분장 팀들이 오는 거 보니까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아, 예, 예. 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 이제. 아, 안녕하세요. 아, 이제 분장 팀들이 온 거 보니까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아, 오백 명 임, 임박.
아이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야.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식사하세요. 아, 그 끝났네, 그래도.
하나 어디 갔어? 은경아.
예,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자, 힘내십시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예, 저를 빨리 들어오랍니다, 지금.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노인복지관 예, 설거지 및 배식 봉사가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맛있게 하세요. 네, 우리 삼태기 우리 가수님. 아, 잘생기셨네, 역시. <laughs>
눈이 잘못됐어. 잘생겼어요.
네. 많이 드십시오. 예, 이제 이것으로 배식 및 설거지, 예, 봉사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것으로 향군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